죽방 한 대 때려주시고요. 자, 바로 한 번 더. 이렇게 열면은 끝납니다.
Led to the arrest of plant supervisor Justin Austin.
광고 보고 하시죠?
40-year-old Austin admitted some of the ground chuck produced by the facility had become tainted when several rats were discovered to have fallen into the processing unit.
이야, 여러분들 제가 마술 하나 보여드릴까요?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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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자, 하나 들고요. 자, 하나 더 들고요. 자, 일로 가서 자, 이거 하나 먹으시고요. 문을 열어주시고요. 저거 예. 뚜두두뚜뚜. 자, 열어주시고요. 자, open door 해주시고요. 자, 뒤로 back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쯤에 여기에 이 구간에 요렇게 여기 구간에 밑에 하나쯤 있어. 자, 해주시고요. 자, 돌아가서 아직은 조금 모자르긴 한데 뭐야, 아줌마가 오는 거 태권도로 딱 해주시고요. 자, 난 다시 가시고요. 자, 뛰시고요. 이쪽으로 열라 뛰어요. 자, 일로 가면은 이거 하나 먹고 저기에 발전기가 하나 있잖아요. 발전기가 하나 있어요. 그 발전기 딱딱딱딱딱딱딱딱딱 딱 해주시고요. 열라 뛰어요. 깨끗이 뛰어요. 호잇. 이러면 히치가 따라오잖아요. 따라오라고 하세요. 열라 뜁니다. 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히치가 쫓아와요. 쫓아오는 거 하나 해주시고요. 자, 죽방 한 대 때려주시고요. 자, 바로 한 번 더. 이렇게 열면은 끝납니다. 컷!
<laughs> 이게 게임이냐고? 네, 게임입니다. <laughs> 정말 쉽지 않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님도 할 수 있다! 간단 탈출! 대니 딸깍쇼! <laughs>
400D? 오케이.
여기를 왜 여는 거지? 아, 이미 다 열어놔서 점수 먹으려고? 오케이! 단체 탈출! <laughs> GG!